오늘은 김해시 장유 율하동에서 메인 하수구가 막힌 현장입니다. 현장으로 고고싱.
자, 하수구 막혀서 왔습니다. 보시면 하수가 메인 하수구, 이제 바, 건물 밖으로 나가는 배관이 막혀서 지금 보시면 넘치고 있습니다. 이 빈집인데 지금 일 층에 거실까지 지금 다 넘친 상황이에요. 어, 지금 이 집에서는 물을 쓰지 않아도 메인 배관이 막혔으니까, 그러니까 건물 나가는 배관이 막히다 보니 그 이 층, 삼 층 위에서 쓰는 물들이 이제 일 층으로 넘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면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 미터가 들어가고 이제 물이 빠지기 시작합니다. 빠지고 있죠. 조금만 더 넣어보겠습니다. 자, 뚫히고 난 상황이라 물 잘 내려가죠. 보시면 머리카락. 오늘도 이 머리카락이 문제입니다. 머리카락. 머리카락 많죠. 여기도 지금 하수구, 하수구 캡이 없어요. 이 없으면 물이 잘 내려가서 좋긴 한데 캡을 끼우시고 관리를 한 번씩 하셔야 돼요. 이거 빼서 청소도 해주시고 해야 자주 안 막히는데 이렇게 빼고 쓰시면 안 돼요. 요새 원룸이나 이런 데는 외국인들이 많다 보니까 특히 더욱더 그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오늘도 시원하게 뚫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오늘은 김해시 율하동에 이제 메인 배관이 막힌 현장이었습니다. 김해시에서 하수구가 막혔을 때는 항상 삼성종합설비를 찾아주십시오. 그러면 신속히 달려가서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